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을사년 운세 설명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이십오 년의 세상은 을목이 을사년에 왔습니다. 그러니까 갑목 다음에 어, 을목, 그 다음에 병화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갑목이 사주에 있었으면 을목이 있는 것입니다. 을목이 원래 있었어요. 그래서 어, 만약에 갑목이 사주에 없으면 을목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갑목이 있고 을, 을사년은 원래 하던 것을 하고, 갑목이 사주에 없는데 어, 을목이 어, 목생화를 활, 활용을 하는 것은 새로운 어, 것을 활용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을사년은 이제 경쟁에 나가서 자기의 능력을 어, 활용할 때가 온 것입니다. 근데 이 활용이라는 게 목생화, 을사년의 어, 을목병화의 발생, 이 목생화는 되게 이제 어, 결실, 어, 경금이라는 열매를 염두에 두고 결실을 목표에 두고 내 능력을 활용하는 것이니까 당연히 검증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니 모든 것이 다 잘 된다, 모든, 모든 사람이 다 아, 성공하고 모든 사람이 목표로 하던 그 돈벌이를 잘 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내가 이제 오랜 세월의 그 과정을 거쳐서 내가 내 능력을 발휘하는가, 내 부가가치를 충분히 어, 갈고 닦아서 쌓아왔는가, 이런 것들, 오랜 세월 노력을 했느냐, 그래서 내가 오랫동안 준비해서 심사를 받느냐, 아니면 짧은 시간에 걸쳐서 심사를 받는 것인가, 노력한 거를 심사받는 것인가, 이런 것들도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냥 부가가치의 그 크기가 다르니까요. 그래서 사주 원국에 갑목이 있으면 이 사람은 갑목부터 차근차근 쌓아서 검증받으러 나가는 것이고, 어, 갑목이 있으면 이제 이 사람의 실력은 중상급이다, 이렇게 표현해도 좋습니다. 지난 시간에 설명한 것처럼 이제 갑목이 없으면 이 을목은 새롭게 어, 신규다, 새로 시작한 것이니까 어떤 용도인지를 따져보아야 합니다. 항상 뭐 어떤 걸 써먹기 위해서 막 몇 년씩 공부하거나 <laughs> 몇 년씩 훈련할 필요가 없죠. 을목정화로 뭐 간단히 육 개월, 일 년 이렇게 어, 배우고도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을목이 왔다. 을목이 온 것은 이제 능력을 어, 활용하는 것이다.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린 건데, 이제 경쟁에 나가려고 사람들이 다 이제 마음이, 예, 내가 활용해야지, 활동하러 나가야지 이렇게 어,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경쟁이 예, 따르고 검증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나가서 활용을 하기 때문에 이것이 필요한 것인지 불필요한 것인지의 구분이 어, 나누어지죠. 어, 쓸모 있는 것이다, 쓸모 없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세상으로부터 어, 검증을 받아 살아남느냐 살아남지 못하느냐 하는 것들이 이제 가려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이 성공하고 또 많은 사람이 실패한다. 우리가, 아, 우리는 이제 세상을 살면서 다 알잖아요. 모두가 성공하지 않는다는 것. 어, 성공하는 사람보다 실패하는 사람이 주변에 더 많아 보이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럼 이, 어, 내가 하는 것이 내 활동이, 어, 결실을 가질 것이냐, 내 활동이 유용하냐 또는 쓸모가 없느냐는, 어, 그 구분의 척도는 병화입니다. 병화의, 아, 모양을 보고 유용하게 쓰느냐, 병화가 없으면 아주 잘 쓰거나 활용하기는 좀 어렵다. 잘 나가는, 잘 쓰는 사람보다 조금 미흡하다. 이렇게, 아, 말씀을 드립니다. 팔월에 아, 을사년의 기운이 들어왔으니까 저는 이렇게 을목이 해묘가 있어서, 어, 국을 이루고 들어오기 때문에 이 을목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온다. 네, 그리고 이제 을사년의 을목은, 아, 을목의 기운이 아주 아주 강합니다. 그래서 펄펄 살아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그러면 저에게는 이, 어, 을사년이 편관이 해묘로 근을 가지고 국을 이루면서 들어온 거니까 저에게서는, 어, 저에게는 이 을미년보다 을사년의 을목의 영향이 굉장히, 어, 강하다. 그래서 제가, 어, 이천이십사 년 팔월부터 저에게 편관이라는 혹독한 힘겨움을 겪었다. 그래서, 어, 제가 막 칼에 비이고 뒤이고 그래서, 어, 편관은 항상 그 흔적을 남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을사년의 기운이 들어오고 을해월에 손을 비어서 손에도, 어, 흉터가 남고 또 칼에 빈 것도 있고요. 또 데었어요. 데어서 여기도 이렇게, 어, 백 원짜리 동전만 하게 된 흉터를 제 손에 또 남겼거든요. 그래서, 음, 제가 느끼기에 아, 십 년 전 을미년보다 을사년에 을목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을 하는 것 같다. 그런데 저한테는 이게 편관의 기운이기 때문에, 어, 편관이 강하게 작용해서 제가 내년 을사년이 힘겨운 해가 될 것이다. 을사년 이제 그 <laughs> 편관은 세운에서 편관이 오면 뭐 마치 신의 혹독한 시련을, 어, 느끼는, 아, 시련을 받는 것 같다 이렇게 느끼거든요. 그러면 이제 제가 혹독한 편관의 운이 왔을 때 저의 이제 대안은 납작 엎드린다.
무조건 순응한다. 예. 어, 많은 걸 벌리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받아들인다, 순응한다, 납작 엎드린다, 모든 걸 조심한다. 근데 이제 벌어지는 것들은 어쩔 수 없이 어, 벌어지고, 또 편관이 이제, 어, 편관이라는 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니죠. 자기의 직업 활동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일단 편관운을 제가 느꼈다, 이걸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을사년은 을목병화가 아, 목생화를 하는 거를 우리가 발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laughs> 제가 이렇게 한자를 썼는데요. 발생이라는 것은 이제 능력을 펼치고 경쟁에 참여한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 을사의 목생화 발생은 활용하는 거죠. 개업을 하거나 사회 진출을 하거나 경쟁을 시작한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을사년의 이 발생이라는 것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중에 경금을 목표로, 경금이라는 결실을 목표로, 결실을 염두에 두고 전부 다, 예, 경쟁에 또는 활용을, 능력을 펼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원국의 사주에 정화가 천간에 있거나 아니면 오나 미가 있어서 을목이, 어, 정화를 인화하거나 또는 미중이나 오중에, 어, 뭐 오화를 인화를 하면 이것은 이제, 예, 발, 여기는 발생이고 인화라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되게, 어, 기술적인 또는 뭐 이런 능력을, 어, 개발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을목정화의 인화는 이제, 어, 작은 기술, 의학이나 또는 뭐 화학 이런, 어, 등의 숙성 뭐 이런 것들도 해당하는 그런 분야에서 이제 배워서 재능을 펼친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을목이 오화나 미중에, 어, 정화를 생하는 경우에는 대개 패션, 예술, 예술 분야 또는 미술 분야 뭐 이런, 아니면, 아, 작은 정밀한 기능 등의 재능을 세상에 내놓는 그런 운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을목의 사화가 온 이, 어, 목생화는 을목이 왔기 때문에 세상에서 나가서 활용을 하는데 이 을목, 영업이 중요하다. 항상 을목은 대인관계 중요하다, 영업이 중요하다, 소통이 중요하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래서 을목이 사중에 경금으로 변하려고 한다. 그러면 이때 자기가 이제 결실, 결실을, 결과를, 실적을 목표로 하고 돈벌이를 목표로 하는 것이거든요. 순수한 취미활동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당연히, 어, 영업이나 피알이 중요하다. 내가 어떤 것을 하든 요령이 필요하다. 내가 사업장을 내면 디스플레이가 잘 되어야 잘 팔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다시 한번 을목정화의 인화를 말씀을 드리면, 어, 이 을목정화는 이제 자질을 개발하는 거예요. 내가 직접 써먹을 거, 그런 것들을, 어, 또는 뭐 나의 제품이나 상품이나 또는 도구를 개발하는 그런 운세, 운세입니다. 이 을목이 정화를 인화할 때 그냥 을목 정화만 인화하는 것보다 사주의 원국에 갑목이 있으면 정화와 갑목을 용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을목이 정화를 인화하는데 갑목까지 있다. 그러면 이제 공동관계를 형성해서 예, 직업활동에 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뭐 갑목이 없으면 을목이 이 정화를 인화하느라고 또 설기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역부족이 일어나겠죠. 그럼 되게 어떤 상황에 잘못이 부정적인 부분이 드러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경금이 투간했다. 그럼 더욱더 공을 세울 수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갑목이 만약에 없다. 갑목이 없는 을목정화의 인화는 이제 문화예술, 뭐 의식주 관련 부분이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을목정화만 인화하는 경우는 작은 기술, 패션, 뭐, 아, 미술, 인문학 분야, 문화예술, 의식주에 관련된 작은 기술을 배워서 활용하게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을사년에 천간에 계수가 있는 경우는, 아, 천간에 계수가 있는 경우는, 그럼 여러분 계수가 을목을, 제가 오늘 계속 을목을 기토로 자꾸 쓰려고, 계수가 을목을 이럴 때는 우리가 생화라고 합니다. 예, 계수가 을목을 수생목 하는 것이죠. 이렇게 생화를 하는 것은 이제, 어, 능력을 발휘하는 것인데, 내가 여태까지 음, 준비하고 갈고 닦은 능력을 어, 발휘하는 거예요. 또한 이 계수가 을목을 생하는 거는 이제 수생목이니까 준비하는 걸로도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어, 계수 을목은 능력을 발휘하는 것도 되지만 또 내가 미래를 위해서 뭔가 준비를 하는 그런 어, 운세입니다. 만약에 계수가 없다. 계수가 없으면 능력을 발휘하기가 조금 잘 안 되겠죠. 계수가 있어야 계수, 을목, 병화 이렇게 해서 능력을 잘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을목이, 어, 이 을목이 일단 살아나서, 어, 활동이 활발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사실 계수가 있어야 을목이 잘 쓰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계수가 없으면, 계수가 없으면 을목의 쓰임이 좀, 아, 잘 안 된다. 예, 사용이 잘 안 된다. 이렇게 능력이 발휘가 잘 안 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계수가 을목이 와서 이렇게 생화를 하면 뭔가를 준비를 하고 뭔가를 시작을 하는, 그리고 또한 변화가 있을 수 있는 그런 운세입니다. 만약에 이 을목이 인성이다.
인성이면 뭔가 새로운 거를 준비를 해요. 뭔가를 어, 공부를 다시 하거나 공부를 추가를 하거나 이런 게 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적성에 대한 변화가 있을 수가 있다. 목이 관이다. 을목이 관이면 직업을 새롭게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직장을 다시 알아볼 수도 있겠죠. 만약에 목이 식상이다. 그러면은 이제 식상생재 활동 또는 뭐, 어, 품목이나 메뉴나 이런 것들을 약간 변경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목이 재성이다. 그럼 재성이면 이제 투자를 하거나 재테크를 하거나 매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삶의 수단을 조금 변화시킬 수가 있어요. 목일간인 경우는 목이 비겁이니까 이럴 때는 이제 비겁의 의견을 참조를 해서 비겁과 함께 공동, 어, 협동하는 그런 삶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을목이 왔으니까 계수의 존재가 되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갑진년에는 이제 을목이 왔기 때문에 이 토가 중요합니다. 을목이 와서 소토를 하는 것, 멈추어 있는 것을 움직이게 하느냐, 땅을 뚫고 작물이 올라오는가, 이런 것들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제 소토가 이루어지면 뭔가를 개발을 하는 거고, 개발에 의한 자기 투자가 있겠죠. 그래서 계수가 있고 무토가 이렇게 을목을 소토를 하는가, 또는 기토를 을목이 소토를 하는가, 이렇게. 그러면요, 무토는 세상을 보고 기토는 자기를 본다 이렇게 말을 해요. 무토가 있으면 세상의 이익에, 세상의 쓸모, 세상의 변화에 아, 민감하게 작용을 하고요. 기토는 자기만을 쳐다보고 내가 좋아하는 것, 뭔가를 해도 내가 좋아하는 활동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토는 자기 공부, 뭐 자기 순전한 자기 어, 능력을 개발하는 거에 조금 더 치중을 하고요. 무토는 세상을 보고 세상에서 뭐가 필요한가, 세상에서 뭐가 이로운가 하는 것. 그러니까 이제 세상에 대한 이익에 어, 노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 그걸 우리가 마케팅 뭐 활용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소토를 할 때 을목만 있다. 근데 사주가 토다하다 그러면 을목으로 소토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또 이제 갑목이 있으면 더욱더 좋겠죠. 갑목이 있으면 갑목이 도와 소토를 해주기 때문에 이때는 이제 더 능력 있는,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 사주는 계무해서 을목, 무토에 소토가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럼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분이 어, 세상에서 필요로 하는 그런 그, 어, 새로운, 새로운 준비를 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을목 무토이니까 이제 세상에 필요한 그런 이제 자기 개발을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원래는 어, 작은 작은 사업체를 두세 개를 자영업 같은 거를 이렇게 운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걸 다 갑진년에 정리를 하고 이제는 이제, 어, 취직을 했어요. <laughs> 영업직 취직을 했습니다. 왜냐면 이게 경금이 식정관이잖아요. 그래서 을사하면, 어, 이렇게 식정관으로 이제 영업 조직에 취직을 해서 조직 생활을 시작하겠다고 했어요. 그 다음에 이분이 또 이제 계을이니까, 계을이니까 이분이 새로운 준비를 하는 거죠. 미래를 위해서 자기 실력을 새롭게 준비하려고 이제 시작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 조직에 들어가서 영업을 하게 되면 그 영업에 필요한 공부를 또 해야 되는 거거든요. 실력을 준비해야 합니다. 또 이분에게는 음, 어, 을목 경금 식정관, 식정관 얘기했고요. 을목, 무토, 소토, 예. 세상이 원하고 세상에서 필요로 하는 것 같은 그런 자기 개발을 하게 됩니다. 계수을목은 자기의 미래를 위해서 수생목으로 다시 어, 시작하고 준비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어, 자월이잖아요. 그러면 이 자월이 사화를 이렇게 만나면 이 자수가 따뜻한 기운을 만나서 흐른다라고 해요. 그럼 이제 이렇게 사화를 어, 사화를 만나 자수가 흐르기 시작한다. 그러면 또 이제 새로운 활동을 시작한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또한 이 사주는 정재격이잖아요. 정재격이 을목을 만나면 어, 정관을 만났으니까 격구신입니다. 그러니까 어, 구신을 만났으니까 이거는 격을 살리는 거죠. 그래서 직업적인 어, 활동을 다시 한다. 그래서 직업을 구했다. 이분은 근데 재생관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재생관이 되니까 아, 조직에서 직업을 구하였다, 취업하였다, 소속, 어, 소속하기로 하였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합니다. 아, 만약에 을사년에 을목이 무성하다. 그럼 여러분 당연히 신금으로 절지가 필요합니다. 그죠? 신금이 필요한데요. 신금이 무성한 을목을 절지한다는 거는 이제 잘라야 한다 이런 뜻인데, 그러면 뭐냐면요, 이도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의 이도는 반드시 뭐 다른 직업으로 전환한다 이런 의미는 아니고요. 어, 다른 거를 접목한다 이렇게 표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개편한다, 직업적으로 뭔가를 추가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을목이 세운에서 을사년이 왔는데 신금이 있느냐에 따라서 을목 신금 가지치기, 그래서 약간의 구조조정, 약간의 변화, 접목, 어, 스타일 변경 이런 것들이 일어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이제 아, 제가 뭐 기토 일간에 대해서 제가 기토니까 아, 편관의 운이 녹록치 않음을 제가 느끼겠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또 이제 편관을 을목을 제하는 어, 천간에 신금이 있거나 이런 경우는 또 그렇지가 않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의 경우는 그랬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